지금 시간 토요일 12시 좀 지나고 있는데요. 점심 먹기 전에 산책하러 나왔어요. 와, 너무 평화롭죠? 아무도 없고 우리 둘이 산책 중이어서 너무 좋네요. <gasps> 구름이랑 하늘이랑 강가랑 제가 딱 좋아하는 색깔이네요. 코로나 바이러스 빨리 끝나서 여행 다녔으면 좋겠어요.
Too late. He said, go back, go back, turn back, turn back. He said, okay. Just to change your cap. You see the speed?
1월에도 있었는데 얘네들 평화롭네요. 아니면 그 친구들이 아닌가? 산책하기 딱 좋아요. 바람이 좀 불긴 한데 아주 시원합니다. 엄청 많죠? 조류 공포증이 있는 제가 썩 좋아하지는 않는데 참 자연이 신비롭긴 해요. 가까이 가기는 싫어요.